전 세계 AI 시장을 뒤흔든 남자 젠슨 황. 그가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향한 곳이 바로 깐부치킨이었습니다. 호텔도 회의실도 아닌 치킨집. 그 자리에 삼성의 이재용 회장, 현대의 정의선 회장까지 함께했습니다. 한국 재계의 두 톱이 치킨집에서 마주 앉은 겁니다. 젠슨 황은 웃으며 말했죠. 치킨도 좋아하고 맥주도 좋아한다. 특히 친구와 함께라면 완벽하지. 그 한마디에 주가가 폭등. 깐부 이펙트가 한국을 뒤흔들었습니다. 그가 앉았던 자리는 인증샷 명소로 변했고 깐부치킨 삼성점은 안내문까지 붙었습니다. 젠슨 황 CEO 테이블은 모두를 위해 이용시간 1시간 제한. 좋은 기운 받아가세요. 하지만 이건 단순한 식사가 아니었습니다. AI 반도체, 자율주행, 미래차 협력까지 세계 산업을 뒤흔들 대화가 치킨 한 입, 맥주 한 모금 사이에서 오갔다고 합니다. 이 여파는 치킨판까지 번졌습니다. 깐부치킨은 즉시 신메뉴를 발표했습니다. 이름하여 AI 깐부. 회장님 입맛 그대로라는 슬로건으로 젠슨 황의 메뉴 조합을 그대로 재현했습니다. 이 화제에 결국 깐부치킨 가맹본사는 손님 증가로 닭이 부족해 본점을 포함한 14곳 직영점의 영업을 일시 중단한다고 하기도 했습니다. AI 황제의 한 끼 식사가 한국 산업과 문화, 그리고 세계의 밥상까지 흔들었습니다.